안녕하세요.
뭐 먹어야 돼요?
신분증, 멤버십 카드, 그리고 오늘 티켓 보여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이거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어, 색깔 개 이쁘잖아, 진짜. 미쳤어.
이거 언제지? 이거 많이 본 옷인데?
무담이.
여기 됐지롱.
와, 진짜 다 달라.
무담이 안녕.
무담이. 내 초코, 내 초코마추도 있어. 귀엽지?
심한.
팔찌를 모두 소지하시고 게이트로 입장 바랍니다.
에헤. 에헤. 왜?
혹시 오늘 콘서트에서 무슨 곡을 제일 보고 싶으신가요? 너무 다양하네요. 와, 깨워. 또 뭘 듣고 싶은가요?
라이어!
라이어를 듣고 싶으시고, 뭐해를 듣고 싶으시고,
러브게임!
러브게임 듣고 싶으시고. 어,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오늘은 첫 콘이잖아요.
아.
이 두 번째 날 중에 첫 콘이라서 어, 그래도 좀 깜짝 놀라실 게 곡이 진짜 많아요. 이번에 제일 역대급으로 많고요. 웬만한 그 발라드 가수분들보다 곡을 많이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과연 내일도 풀 컨디션으로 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아무튼 잘해봐야죠. 뭔가 요즘 음악이 너무 좋더라고요. 요즘 음악이 너무 좋아서 여러 가지 또 준비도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뭐 디스테이지나 아니면 저기 그, 아 잠깐만 앉을게요. 아, 아 재밌네. 근데
아니, 내일 괜찮은 거 맞아, 니엘이?
니엘이 내일 무대할 수 있는 거 맞아?
근데 왜냐면 앉아있는 나도 지금 무릎이랑 허리랑 다 아프거든.
아니, 나 지금 목이 나갔어. 내일 이제 목 안 나와.
내일이 괜찮아?
야, 안티도트, 안티도트.
안티도트 미쳤나봐.
나 처음 봤잖아.
울 뻔했다고 진짜.
아니 내일 완전 이악 이악 물고 춤추더라고.
Antidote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미쳤어. 어.
와, 미쳤나봐.
Antidote를 존나 세게 좀. 존나 세게 추는데 주섬주섬 파라노이아를 준비해.
와.
그 다음에 또. 아니 나는 진짜 걔 죽는 줄 알았어. 아니 존 텔부스. 나는 죽는 줄 알았어.
와, 아니 아니 걔가 이게
존 텔부스 했다? 나 처음 봤다. 맞아.
축하해. 아, 맞구나. 그때 못 봤구나.
어, 거의 울었다. 거의 울었어. 난 니를 죽는 줄 알았어 세상에.
축하해. 아니 애가 주저앉는데 얼굴 새빨개가지고 어 진짜 우는 거야.
어. 아니 얼굴이 너무 빨개가지고.
어, 와, 난 진짜 과오 과오 보는 줄 알았어.
샌디가 죽어보자 샌디야. 어, 진짜 다 죽자 이러고 다 죽자.
어, 깨우를 하는데 깨워 애가 막 진짜 막 이악 물고 막.
어, 어, 깨워. 다, 죽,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진짜 진짜 죽었어. 나 진짜 깨우를 깨우를 막 그렇게 할 줄 몰랐어.
어. 그렇다고 깨우를 진짜 일 초도 설렁설렁하게 하지 않아.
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오랜만에 보여주니까 존나 진짜 빡빡 빡 빡.
어. 난 진짜 개 개쩔어. 근데 저 언니 맨날 센스 없어서 그냥 그러려니 해야 돼. 내일 다 D 아니야? 내일 내일 다 D야? 너 내일 어디야? 나 C. 반대 반대네. 다 D. 아 진짜? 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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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D네. 나가시네. 내일 내일 D보다 D였다. 내일 D보다 D가 좋아. 아니 존나 불안하게 다루잖아. 아니야, 이거 잘할 수 있어. 나 가위질은 잘해. 아니 리리리로스 할 때 나만 울 뻔했냐고. 몰라, 이상했어. 이상하게 듣는데 듣는데 눈물이 날 것 같았어. 아니 난 눈물은 안 났어. 그, 그 무대 효과가 너무 충격적이고 막 그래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아 이거 뭐지? 아니 그러니까 그 무대 효과랑 생각이 나면서 막 리리가 얘기했던 게 막 생각이 나면서 막 이상했어. 괜찮아. 노, 노래계랑 했으면 좋겠다. 나 잘했다고. 참 에피소드 어려운 노래야.
어, 근데 쟤 숨 쉴 데가 없더라. 어. 중간에 좀 무서웠고요.
그래도 에이에스엠알 때 그래.
아니 후렴구에 숨 쉴 구간이 없더라. 깜짝 놀랐어. 아, 예린이는 이걸 춤추면서 어떻게 하지? 내 말이.
너 재능 있어. 계속해.
너무 배고파. 오늘 오늘 첫 끼 사람들.
너무 힘들어. 먹어야 돼 지금.
저 계란찜도 있나 봐. 계란찜도 시키면 안 돼?
왜 가야 돼? 예! 뜨거우면 바로
그
뭐야?
조용히 신났어.
역시 무대야. 무대를 해야 돼.
맞아. 아니, 노래 너무 잘해. 가수야. 아, 가수지.
응, 제 명창이야. 저 대한민국 잊혀졌어요.
아, 맞아. 근데 약간 그거 나 원래 일 대일 아, 맞아 맞아 맞아. 표정이 존나 인자. 아니 말하면서 아무렇지 않게 막 말하면서 머리로 진짜 진짜 어디서 왔어? 누구 보러 왔어? 지금 거리 이모 이모 강다니엘 알아요? 알지 알지. 나야나야 나야나. 나야나. 잘하지. 아줌마 잘하지. 입어 그러지 말라고.
아, 이모라고 하지 마. 이모 옷이잖아.
그냥 우리 고향은 근데 다 웃었어. 그치?
우리 구역도 웃었어.
존나 빵 터졌어. 그러면은 전 구역이 웃는 거나 마찬가지야. 약간 비웃음과 귀여움과 이걸 가져왔다.
어.
이걸 가져왔다.
이걸 여기서 한다고?
약간 귀여움, 비웃음, 갑자기 발레 방송.
여기까지? 어. 어. 어.
그래놓고 자기는 뭐 티 안 낸다고.
자기가 안 했대. 어.
어. 자기는 그렇게 웃한 표정에 티 안 내는 덕후라고.
티 안 내는 덕후라고.
아, 그 덕후 지, 자기는 딴 사람 연출 저기서 의견 줄 거라고.
아니 왜 이렇게 중얼중얼한 게 더 웃겨.
치킨 냄새 너무 좋아. 그래? 그래? 치킨 냄새 너무 좋대.
미니 앨범 있잖아.
플래시가 아주 미쳤고.
어.
플래시 벽거기 쩔었어. 플래시의 도파민이 터져가지고 진짜.
와. 어, 나도 나도.
아, 진짜 개멋있는 거야.
아니 이디엠을 난 플래시를 할 줄 생각 못했어.
나 거기서 아주 돌아버렸어.
맞지 약간. 어. 어, 그니까 이 미친 거 이거.
아, 개쩔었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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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개쩔었어. 강다니엘은 신이에요라는 게 그냥 저절로.
아니 이게 어.
아니 교주 교주였어 진짜.
진짜 거의 거의 이거였어.
진짜 쩔었어.
어. 있습니다.
어.
제가 영상에 맞춰.
난 그 총 쏘는 거랑 그 레이더로 문 열릴 때 개 싹소름이었어.
어, 맞아.
맞아. 이렇게 쉬 하면서.
근데 막
대, 대방 쐈을 때 정신 차렸어.
첫방 갔을 때 이게 뭐지?
나 그거 보면서 헐, 이거 진짜 영상 나 찍을 생각도 못했어.
나도 생각도 못했어.
어, 우와. 내일 찍어야 돼. 어, 내일 찍어야 돼.
나 그냥 감, 감상만 하고 있었어.
내일 찍어야 돼. 오늘 못 찍은 거 내일 다 찍어야 돼. 아니, 니엘이가 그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이해가 가.
어.
뭔 말? 연출 어쩌고 저쩌고 엄청 빨리 했다고.
어. 어. 진심, 진심 연출 개쩔었어.
진짜 연출. 건드리지 내일은 좀 이제 팬석이니까. 팬석이니까. 뭐지 그거? 아니 뭐 브이아이피 석이면 팬석 아니잖아.
지금 어디 앉아? 오늘 어디 앉아?
거기 다 팬이야. 찐팬석 아니 브이아이피는 팬 중에 팬이지. 찐떡 팬석. 어, 찝떡 찝떡. 짠! 짠! 짠!
고생했어.
먹으니까 타느라고 지랄이야.
너 타이밍 기다려. 적당히 먹어, 천천히. 옆에 보자 걱정한다. 야, 협의해. 그거 와 플래시랑 슈퍼노바랑 레벨이랑 너무 재밌지 않냐?
맞아, 맞아, 맞아.
오, 근데 레벨은 가사를 모르겠어.
나도.
더 익숙해. 나 일본어로 불렀어.
그치? 답답해서 죽을 뻔했어.
처음에 약간 처음에.
뭔가 약간
말 솔직히. 빨리 먹어. 나는 고통을 버스를 타야겠다.
와, 고토에서 왜 이렇게 빨리 있어?
고토는 원래 늦게까지 그래서 저번에
늦게 갔잖아. 막 저번에 저번에 보고 늦게 갔잖아. 아, 맞네.
얘기하지 말라고.
아, 맞네.
자르지 마라. 자르지 마.
팬미팅 보고 늦게 갔잖아. 맞다. 그때 한 시간 지났어.
야! 퇴근길까지 보고 갔잖아.
아, 진짜? 태극기 일 열이라고 집에 못 간다고.
자르지 마.
태극기는 이제 일 열인가 봐. 그러니까.
안 보려고 했거든?
계열받아.
자르지 마. 안 보려고 했는데 어떻게 일 열이야.
그러니까.
아니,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일 열 일단
그게 본능 본능. 안 보려고 한 사람이 어떻게 일 열일 수 있냐?
안 보려고 하면 몇 개 있었어야지.
내 말이.
아니, 사람이 없었다고.
내가
내가 되는 거 맞아? 자르지 마. 나인지 모르잖아. 알걸? 알걸? 나 무생전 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나도. 그거 그거 앵콜 할 때 재밌는데.
맞아. 그건 좀 아쉽긴 하다.
난 차라리 더 스토리 말고 그거 했으면 좋겠어.
나도.
맞아.
더 스토리는 얘가 뭔가 굳어졌어.
맞아. 좋아해, 니엘이가.
그 서사가 있어.
어, 그리고 자기가 그걸 부를 때 멋있다고 생각해.
좋아하면. 어.
좋아해, 좋아해.
그 발자취를 약간 보여주는 거지. 더 스토리가 간지라고 하는 거야.
어, 그래, 그래. 내 마지막 데미는 더 스토리다.
어, 그 서사 서사. 어.
약간 이런 식으로.
나의 스토리는 계속 된다 이거야.
걸어온 길 말하는 거.
그래가지고 걸어. 아, 씨발 이렇게 먹냐고. 이렇게 야, 이제 하나하나 니엘까지 돌아다녀?
아니, 잘라, 잘라.
그렇게
이거 이거 넣어, 이거 넣어.
어, 더 스토리 좋은데?
아, 누가 안 돼! 하는 게 아니잖아. 좋은데! 말 그렇게 해!
선물 언제 주는 거야?
잠든 거 아니? 어디 간 거야?
아직 안 온 거지?
안 온 거 아니야?
어. 어디 딴 데 올라온 거 아니지?
어, 뭐 왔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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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인, 인스타 스토리 뭐야?
아, 뭐야?
모르는데?
뭐야? 빨리 들어가봐.
플래시 리리즈, 플래시 리리즈.
이거 어떻게 들어간대?
접근 안 되는 사람이 많은가 봐.
근데 이게 안 눌러져.
어떻게 하는 거야?
안 되는데?
어떻게 되는데? 어디가 있는데?
어, 진짜 너야?
뭐야? 언니 그냥 찍기만 했다며.
혼자 재밌게 놀았네?
이거 뭐지?
잘 놀았네. 잘 놀았네.
그러니까 이렇게 니를 입은 거 보면은 사고 싶고 막 그렇다. 근데 막상 와, 와서 내가 입으면 빛이 안 여기 진짜 어, 뭐야?
음, 개구려.
오늘은 샘플만.
오늘은
릴스로 올렸다, 릴스.
비스트에 올리고 브이에스로 올리고.
아, 이거 그냥 음원 버전 올리는 건가?
어. 존나 노인 노래. 잘 달리. <laughs> 미치겠다. 똑같은 건 다르게 빨리 생각하시면 안 돼?
이게 뭔, 이게 왜, 뭐가 다르다고 올린 건데? 그냥 오늘 거 한 버전? 어, 이디엠 버전. 이디엠 버전.
긴가민가한 느낌.
아니야. 아니, 이게 좋아.
저기요.
수업 파트부터 세개했는데.
아, 스파요. 너무 신나더라.
맞아.
아, 너무 좋았어.
역시 쯔!
어, 오랜만에 들으니까 너무 좋아.
쯔는 쯔다.
그러니까 비장한데 왜 웃기지?
아니야, 우리가 알아서 그런 것 같아.
그치?
니일이를 아니까. 아, 니일이 막 놀리고 싶어. 어, 가끔 니일이 막 괴롭히고 싶어. 자리 뺏고 싶어.
미친.
아, 광선거 겁나 놀리고 싶다.
어. 근데 진짜 니일이 콘서트 전체적으로 봐야 되기는 해.
어, 근데 오늘은 진짜 어쩔 수 없었어.
어, 우리의 영상까지, 우리의 영상까지 봐야 돼.
어.
연출까지.
그건 이제 내일 전체적으로 봐야지. 근데 사실 내일도 전체적으로 못 볼 거야, 아마.
응.
어.
와, 진짜 플래시가 미쳤지?
오늘의 엠브이피다.
진짜.
울랄라, 아니 뭐지?
울랄라.
울랄라.
미친 거 아니야?
울랄라 이러네.
와글 위글위글.
위글위글. 와, 저거는 아니 위글위글 어떻게 울랄라라고 할 수가 있어?
와,
울랄라 좀 심한 거 아니야?
아, 그래.
아니, 코코 먹어. 뺏어먹게. 내가 사줄게. 오.
오늘 날씨가 원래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걱정이 현실이 됐는데 괜찮으셨나요 오늘? 네! 진짜요? 아, 혹시 중간이라도 힘드신 분이 계시면 이렇게 혼자만 이렇게 앓지 마시고 주변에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부터 잘 살려주세요. 에피소드는 이제 저희 팬분들, 플로디 여러분들 덕분에 일 위도 했죠. 아니, 안 보여요. 저 어디 붙었어요. 오케이.
예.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Thank you. 감사합니다. 谢谢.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제 끝곡은 Stay라는 곡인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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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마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아직 발매되지 않은 곡이고 가사를 잘 보시면 왜 Story Ends 대신 이게 들어간지 아실 것 같습니다. 아니, Story Ends 왜 The Story 대신에 이 곡이 들어간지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공개하고 저는 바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ct 에, 말이 안 나와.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Act New Episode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다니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Never felt to be so true. Only wanna learn from you. I just wanna start again, start again. Stay on me, and you show my direction. Swear upon my blessing, let me take you deep, and I'll make you remember. This is how we're meant to be, baby. Tell me you need me. Tell me you need me. Tell me you need me. Before the story ends, you were holding the moment. Nothing else but what we used to do. Still in the motion. Now I'm scared and afraid to lose. Tell me you need me. Tell me you need me. Tell me you need me. Before the story ends.
감사합니다.
너는 한 번
아, 근데 역시 콘서트가 제일 재밌다.
어.
야, 오늘 깨워 찢지 않았냐?
아, 미친 그 반팔 입고 했을 때 걔 미쳤어.
응.
진짜 힘들어서 웃는데 그게 더 사람 미치게 하는 거야.
어, 어.
어.
근데 그때 진짜 존나 친잖아.
어.
어.
근데 그 떼창 때는 그랬는데 막상 니엘이가 시키니까
어,
어, 잘하고
괜찮아가지고.
다들 정신 차리고 불러.
어. 근데 퇴근길 기다린 보람이 있어.
어.
어, 진심.
이게 너무 진짜 하얗고 귀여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도토리 같은 애를 봐서.
귀여워.
만족.
그렇게
우리가 그랬잖아. 씻고 나오는 게 오히려 더 좋다고 했는데 역시
음. 진짜 끝났어.
콘서트.
너무 재밌었어. 신났어. 방방 뛰- 뛴 게 너무 재밌었어.
음.
아무튼 진짜 누구 아이디어임.
아, 근데 니엘이 노래는 다 너무 너무 좋아.
그리고 편곡을 너무 잘해.
아, 나 그리고 그 밴드 그 장난 아닌 것 같아.
근데 진짜 콘서트는 진짜 밴드가 짱 짱인 것 같아.
어, 어.
진짜 개겁나지 않냐? 게다가 음향시설이 좋으니까 완전 미칠 것 같은
응.
맞아, 맞아.
거야.
맞아, 맞아.
와.
음향이 좋으니까
음향이 다르다는 거를
응.
어,
딱
목소리,
그치?
듣자마자 알았어.
막 이런 막 화정
목소리도 개잘
어,
이런 데랑
들리고.
아니,
어.
비교해봐.
사책 그 처음부터 딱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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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래서
느껴졌어.
이거다.
딱 느껴졌어.
이거다.
어.
그래서 공연장에서 해야 돼.
그러니까
어,
우리는 공연장.
이해를 오고 싶었겠지, 많이.
맞아.
깨워 올라왔어?
응.
올라올 만해.
뭐?
오늘은 깨워가 지렸지.
난,
아, 깨워 올라. 오늘 깨워 올라오면 하지.
깨워 직캠 올라.
오늘은 올라와야지. 깨워서 올라와야지.
나 엘라인 그것도 나 좋아. Loser Liar
아, 맞아. 어.
응.
Will Be Loser.
난 라이어도 이번에 들어서 너무 좋았어.
응.
니엘이가 노래 너무 잘해.
어.
아니, 너무 많이 들었어.
라이어 너무 잘하더라. 나 근데
응.
어, 라이어 진짜.
좀, 어.
아, 이게 딱 아이스크림 하나 땡기면 딱인데.
아이스크림 좋지.
편의점 있잖아.
가자.
그래.
즐거웠다, 콘서트.
이번에 재밌었다.
근데 이틀, 이틀 내내 진짜 재밌었다.
이틀 동안 짱이었다.
너무 순삭이다.
응. 그래도 일주일은 차오를 수 있지, 뽕.
어, 그럼.
어, 내 거 보고.
아, 다음 주에 또 했으면 좋겠다.
거의 다음 스케줄 가기 전까지는 계속 얘기할 것 같은데?
계속 이제 매일매일 보는 거야. 이제 계속 영상.
염불, 염불.
나와서 누가 그거 약간 자기가 해석한 거 올렸는데
해석한 거 올려놨어.
어, 올렸어, 맞아.
그거 보고 이제 이렇게 웃죠.
그거 아직 안 봤어.
보지 마. 아, 네.
너무 슬픈데 울면서 보내기 싫어서 참았어.
근데 또 니엘이는 웃잖아.
어, 그러니까 그게 더, 어.
그러니까 그게 더 미치겠는 거야.
진짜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귀여운 것 같아.
맨날 지 늙었다고 하는 게 제일 귀여워.
그냥 지구에 있는 생명체 중에 제일 귀여워.
제일 귀여워. 내가 아침 인사 해주는 거 유일해.
내 말이 맨날 뭐,
안부를 물어줘.
어, 물어줘.
매일매일. 뭐 하냐고 그러고.
뭐, 뭐 했는지 알려줘.
그리고 자기 뭐 했는지 다 보고해.
어. 말해주고.